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명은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참으로 소중한 것이 맞습니다. 어, 그제 한밤 어제 새벽이니까 그렇죠. 벌써 이제 이틀이 좀 지났습니다만은, 지나갑니다만은 고양이 한 마리를 구출하기 위해서 음, 새벽까지 아주 몸부림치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전에도 고양이를 많이 구출해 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 이번처럼 어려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위치 파악이 안 된 데다가 벽 속에 있던 고양이였거든요. 어, 새끼 고양이를 이제 구출하기 위해서 이제 모진 애를 썼는데 다행히 이제 구출했습니다. 고양이도 말을 하지요. 다른 생명들도 말을 하는 거 하죠. 위기에 처하면 반드시 전환 신호를 보내고 구조해달라고 합니다. 어, 그거는 경험적으로 알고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것을 알아먹을 수 있죠. 왜냐면 보통은 동물들이나 동물들은 피하거든요. 사람이 가까이 가면 사람의 눈빛이 무섭다고 하잖아요. 음성도. 근데 어, 위기에 처하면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자기 존재 위치를 알리는 것을 합니다. 본능이겠죠. 측벽에 갇혀 있는 고양이였는데, 길냥이였는데 어쨌든 구출을 했습니다. 야옹아, 아가야 어딨니? 어떻게 거기를 들어간 거야? 어디로 갔지? 들어갔지? 하면 아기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응 하고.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는 겁니다. 어, 보통 삼 일 안에 구출해야 되거든요. 어디에 박혀 있거나 갇혀버렸을 때. 그게 골든타임인데 삼 일 안에 구출하지 않으면 간 수치가 빨리 높아지고 물을 곰 안 먹으니까, 그리고 그 탈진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면 진짜 시간이 구조 시간 놓쳐버립니다. 이제 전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그 십일 년부터 새끼 고양이가 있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게 앞에가. 그 제가 시골에 좀 다녀온 사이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와서 보니 고양이 있긴 있어요. 그 왜 다른 걸음물 가게 매대 아래에 있었는데, 어, 사람을 무서워하니까 두려워하니까 뭐 잡힐 수가 있나요? 뭐 안, 못 잡고 이제 사라져 버렸는데 다행히 그 고양이가 우리 가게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고양이가 사람을 무서워하니까 안정시켜야 되니까 잡기는 어, 어렵고, 그래서 일단 이 층으로 몰아서 거기는 사람이 이제 들어가지 않고 잘 창고로 쓰기 때문에 어, 어쩌다 이제 손님이 많으면 올려보내는 곳이라서 조금 여유 있는 공간이라 거기에 물하고 밥을 주고 이제 화장실도 만들어줬는데 한 삼, 사 일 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밥도 먹고 배변도 하고 그랬는데 어, 갑자기 또 안 보인다는 겁니다. 토요일부터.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다시 제가 이제 가보니까 어, 고양이 소리는 나는데 어, 고양이가 안 보여요.
그래서 어, 한 이틀 또 밥을 놓고 자기들 좋아하는 츄르나 캔을 놓고 기다려봤는데 이제는 진짜 그 밥도 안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큰 직감적으로 큰 문제거든요. 왜냐면 고양이가 밥을 안 먹거나 뭐 흔적이 없으면 어디에 갇혀 있다는 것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구조를 빨리 해야 되거든요. 시장이라서 보통 열 시가 넘어가면 손님이 끊어지고 한적해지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구조를 준비한 거죠. 어, 그런데 소리가 안 나오니까 귀를 기울이면서 이제 불러보는 거죠. 양아, 양아 어디냐 이렇게 해보면 하는데 소리가 들려요. 미세한 소리가. 어, 그래서 아, 일 층 싱크대 뒤구나 이렇게 가보니까 아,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싱크대 뒤판을 다 뜯고 또 수도를 연결하면서 그 인테리어 하면서 벽과 벽 사이에 저 칸막이가 있는데 거기를 이제 뜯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거기 있는지 모르니까. 거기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어떻게 된 걸까? 아무리 그 수도 배관 사이나 틈 사이를 핸드폰으로 이제 불을 켜서 찍어봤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도무지 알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소리는 나요. 반응하면서. 그래서 아, 이건 그 앞에 가게 정육점 가게하고 우리 가게 사이에 측벽이 있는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이 아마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측벽이 있는데 시장에서. 그게 시멘트로 되어 있는 측벽인데 아마 거기 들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거의 다 막힌 곳이거든요. 아무리 고양이가 틈만 있으면 머리만 들어가면 들어간다고 하지만 사실은 거기에 들어갈 진로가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그러면서 고민 고민 여기저기 뒤져보고 이제 두드리고 보는 것으로 벌써 열 시 반에 시작했던 것이 열두 시가 다 돼가고 하니까 어 제가 원래는 이제 일일구가 그 고양이 구출하는 데는 안 오는 줄 알거든요. 왜냐면 사람의 안전에 관련된 것이 아니면 안 오기 때문에 가령 멧돼지가 나타났다든가 사나운 개 있다고 가면 사람의 안위 때문에 나타나 오시는 것이지 그, 그게 기본적인 규칙이 어, 고양이를 구출하는 것은 없어요. 근데 가끔씩 도와줄 때는 있습니다. 어, 시장 안에서 뭐 이용하다 가면 이렇게 해서 와서 도와주는데 제가 이제 장비가 없잖아요. 벽을 뚫어야 되면. 그래서 그것은 아마도 거기 공사 현장에 있거나 아니면 일일구밖에 없으니까 정확한 위치를 찾아서 그분들한테 원샷에 요청을 해야 되는데 벌써 열두 시가 넘어가니까 방법이 없는 거여서 일일구에 다시 전화했죠. 이만저만한 일이 있어서 하는데 좀 더 협조를 구해달라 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람의 위험이 찬 상황이 아니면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이 규칙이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이제 그 문제, 이 구출은 이제 전적으로 저한테 맡겨져 있는 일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구출에 들어갔는데 찾아봤는데 어, 싱크대 아래쪽에 소리 나니까 분명히 벽에 있는 겁니다. 벽에. 어, 벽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찾을까 생각해봐도 뭐 방법이 있어요. 벽 속에 있는 것을 시멘트를 깨야 되는데 다행히 그 밖에 돌아가 보니까 그, 그, 그 정점과 우리 가게 사이에 한 삼십 센티미터의 벽이 이렇게 들은 진입로가 있는데 거기에서 소리가 집중이 나니까 아, 거기를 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뭐, 뭐 좀 깨보는 거죠. 뭐 기약 없는 일이죠. 왜냐면 거기에 있는지도 모르고 또 벽이 얼마나 두꺼운지도 모르고 옹벽이 얼마큼 되는지도 모르고 또 그 소리에 놀라서 얘가 도망가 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 어, 엄청 시간이 걸린 일일 수도 있고 해서 한데, 그러나 고양이가 이게 살려달라고 하는 것을 그걸 어떻게 도대체 모른다 할 수 있겠어요. 경비 아저씨나 우리 누나는 아예 포기해라, 할 만큼 했지 않느냐고 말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여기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람의 향기가 나오면 늘 저는 이렇게 기도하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동물도 지으신 분께서 어련히 방법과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주시지 않겠느냐, 긴급히 기도를 하자고 해서 기도를 하고 다시 이제 집중해 보니까 분명한 것은 이 한 편 안에 아니면 한 팔 안에 얘가 있구나. 그럼 저 시멘트 어, 블록을 측대를 부시면 꺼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좁은 틈새에 간격이 없는데 손이 들어가지도 않고 이게 하니까 좀 긴 쇠 파이프가 필요하잖아요. 마치 구 년 전에 공사하면서 빠르라고 그 노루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못 빼는 거 길게 한 일 미터짜리가 있으니까 어서 가져 내려와가지고 망치로 그 좁은 틈 사이를 이제 석공처럼 조각하듯이 이제 깨가지고 이게 파고 들어가니까 어, 한 주먹 하나만큼 두 개만큼 벽돌 한 장만큼 깨고 들어가니까 소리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어, 소리를 더 내는 거죠. 왜냐면 자기가 여기 있다고 신호를 하고 포기하지 말라고 하는 시그널이죠. 더 많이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확실하구나 해서 아, 마저 이제 돌을 깨니까 이렇게 손가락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손가락을 보니까 그 느낌 아시겠어요? 손 딱 넣는데 그 따뜻한 뭉클함, 어떤 존재가 있는 거, 생명체가 있다는 느낌의 어떤 그 기쁨이 손끝에 전해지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의 따뜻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존재, 그 생명이 있다는 생각, 동시에 희망이 있다는 생각, 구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니까 어, 다시 이제 조심스럽게 그 정말 모래 몇 개를 빼듯이 한 삼십 분을 깨니까 주먹만큼 손이 들어갈 만큼 나와요. 아마도 이 아이가 들어갈 때 그 아주 좁은 틈으로 들어갔는데 뒤로 돌아 나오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해서 수도 파이프 사이에 끼어가지고 앞 그 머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눈이 아래쪽으로 쓸려서 구출해 보니까 그 눈이 다 터질 정도로 이렇게 압이, 눈 압이 꽉 차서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그 물구나무 서 있는 상태로 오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시 깨면서 공간 확보해 가지고 정말 다리, 꼬리 해서 박혀 있는 고양이를 이제 끄집어내는데, 여러분 그 얼마나 기뻤겠어요. 제가 그 우리가 그랬어요. 할렐루야, 정말 감사합니다. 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서, 그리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너무 감사해졌거든요. 어, 제가 이제 그, 이 구하면서 느낌이 그런 거예요. 아, 이 생명들이 우리의 부주의 때문에 많이 죽는구나. 왜냐면 우리가 이제 옹벽 사이에 그 배수관이 물, 우수관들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공기구멍들도 있고 뭐 이렇게 배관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겪어보면 또, 어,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양이들이 그 구멍을 좋아하기 때문에 홈통 같은 데 많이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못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면 깊고 미끄럽고 돌아서 올 그 회전이 안 되는, 고양이가 아무리 유연하다 해도 그 안에서 회전이 안 되면 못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많이 죽거든요. 이번 경우에도 아마 그런 홈통으로 어디로 들어가서 어떤 깨진 홈통 사이에 공간 속으로 해서 벽으로 들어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 그러면 이런 생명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존중하려면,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한두 가지 이제 그 우리가 해야 될 것들, 주의해야 될 것들이 우리가 서로 공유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작은 행위가, 작은 행동이 큰 영향력을 미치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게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큰 일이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그 배관들이 있거나 공기구멍이 있으면 그 철망으로 이렇게 어떤 생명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물론 또 그게 들어가서 죽으면 배관의 기능이나 공기순환을 못 시키니까 썩어버리면 그런 안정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하고 생명을 살리는 측면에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반드시 그 오수관이든 우수관이든 공기가 흐르게 하는 공간이든 간에 파이프든 어떤 그 틈이든 간에 반드시 그 생명들이 들어갈 수 없도록 그 철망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막아줘서 주는 것이 중요하겠다. 만약에 이제 장마철 오니까 뭐 낙엽 있는 것도 쓸어서 아니면 또 치워야 될 이 시기니까 이번에 잘 그런 곳이 있는지 살펴봤으면 좋겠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래서 어떤 생명들이 들어가서 죽거나 또 죽음으로써 말미암아 배수가 안 되고 또 그 공기 흐름이 막힐 수도 있으니까 우리의 아, 편안한 생활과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라도 어, 그것이 잘 지켜져야 되지 않겠나, 그런 주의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그 제가 만약에 그 보로카라고 돌 깨는 그 공사에 있는 거나 또 천공 그, 그 어, 에어컨을 달 때 벽을 뚫는 그런 기계 있잖아요. 그런 걸로 했더라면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불과 십 센티미터 안에 들어있는 생명인데 박혀 있었는데 그 돌 깨는 걸로 쑥 밀었다가는 그 생명이, 약한 생명이 찔려서 죽었거나 천공으로 뚫었을 때에도 그 파샘이 들어가면 그 힘이, 힘이 쏙 들어가면서 생명이 죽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생명을 구하러 갈 때는 정말 그 조각하듯이 조심조심히 접근해서 이 차 사고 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한, 어, 기회가, 아이, 저, 지혜가 됐고요. 세 번째는 반드시 그 구출하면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된다. 왜냐면 벌써 삼 일, 사 일 이렇게 있다 보면 신체 기능이나 눈이나 등등이 많이 취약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그 수액을 맞추든지 해서 안 하면 살리지 못한다. 저희들도 병원에 다녀오면서 압이 높았기 때문에 응급처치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조용한 곳에 저 잘 이렇게 데려와서 다시 두고 항생제 처방 약도 먹이고, 이게 아기니까 주사기로 이제 밥을 먹이고 유동식을 먹여서 이제 오늘 아까부터 조금 이제 생명의 가능성이 있다, 살 가능성이 좋아졌다, 그렇게 구출되었으니까 반드시 고향에다 살다 갈 수 있게 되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기쁜 소식이 여러분께 전하는 겁니다. 정말로 이제 얘는 고양이처럼 살 수 있겠다 해서 이름을 어, 다이아몬드보다 귀하다 해서 다이라고 불렀는데요. 다이아 다이아 하면서 이제 왔습니다만은, 여러분 이렇게 귀한 생명들이 어렵게 이렇게 생존해서 삽니다. 그러니 우리 사람만 이웃이겠습니까? 자연 동물도 식물도 우리의 이웃이잖아요. 우리의 벗이고 친구이고 또 서로가 유익을 주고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일, 사람의 일방적인 편의만을 추구하다 보면 악한 사람끼리 또 이익을 탐하며 서로 경쟁한 사람끼리 어떻게 세상을 살겠어요? 다른 생명들 주는 대로 부응하는 자연 생명들하고도 이렇게 자꾸 친화돼야 우리 자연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듯이, 그래야 우리의 정서적인 또 우리의 생명에 대한 경외심, 또 우리가 지음받은 피조 세계 세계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자연과 환경을 지켜가면서 보존하고 해야 되지 않겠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독일처럼 야행 동물이나 식물들을 보호하는 데 국가적인 역할이 엄청 중요하다. 또 일자리도 많이 창출됩니다. 거기서 공적인 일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또 자원봉사에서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생겨서 어린아이들도 우리들에게 힐링되는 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저도 이러한 경험들이 후차에 어, 생태보존과 생명보존이 곧 우리의 삶을 보존하는 방법이다. 지속가능한 생명의 연장, 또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이 앞으로 대통령이 될 때 또 대통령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어, 사소한 것 같지만 아주 큰 반항을 일으키는, 영향력을 일으키는 경험으로 축적될 것이며 또 그때까지 더 많은 생명보존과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 어, 지금도 고양이들 한 삼사십 마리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만은 집에도 많이 있고요. 발이 없는 아이, 눈이 없는 아이들도 있고 한데 그런 생명들을 보존하면서 자연과 생명으로부터 배우며 겸손해진 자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감사하고 또 그로 인해서 제 마음이 기뻐서 그만큼 좋았다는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께서도 그 생명에 대해서 늘 귀하게 여기는 마음, 또 구하기 위해서 뛰는 사람들을 존중하며 함께 나도 동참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